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8편에서 14편까지의 말씀과 열왕기하 1장에서 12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열왕기하 6장 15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시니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열왕기하는 열왕기 상에 이어 분단된 북이스라엘이 BC 722년 앗수르에 망하고 남유다가 BC 587년 바벨론에 망하게 되기까지의 왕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의 신복이었던 여로보암에 의하여 세워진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 금송아지 둘을 만들어 하나는 북쪽에 위치한 단에 두고 하나는 남쪽 베델에 두어 모든 백성을 하여금 거기에 절하도록 하였습니다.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제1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북이스라엘은 신하들의 반역과 쿠데타로 왕권도 수차례 바뀌는 등 정치적으로 늘 불안했고 이 틈을 타 외적의 침략도 빈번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신했지만 신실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엘리사 같은 선지자를 보내시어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일어날 일들을 미리 말씀해 주셔서 대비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화가 난 아람 왕이 선지자 엘리사를 붙잡으려고 많은 말과 병거와 군사를 보내어 도단 성읍에 머물고 있던 그를 포위했을 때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함께 있던 이런 상황을 보고 두려워 떨 수밖에 없던 사환은 그러나 선지자 엘리사가 두려워하지 말라 하면서 사환의 눈을 열어 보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때 수많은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이들을 보호하고 계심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때 그들은 눈이 어두워져 싸워보지도 못하고 모두 포로로 붙잡히는 신세가 됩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만 바라보면 한 치 앞도 볼 수 없을 정도로 캄캄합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특별히 경제적, 육체적으로 연약한 이들의 고통은 더 큽니다. 하지만 오늘까지 지켜주신 사랑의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때에도 피할 길을 주실 것을 믿고 잘 참고 견뎌내야 할 것입니다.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해주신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의지하며 찾는 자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으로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열왕기 하의 말씀을 통하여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속수무책인 것처럼 보일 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대신 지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 성령으로 오셔서 지금도 함께 하시는 예수님, 오늘 또 세상의 눈으로는 앞이 캄캄하고 대책도 보이지 않지만 실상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눈을 열어 보게도 하시고 눈을 가리어 어둡게도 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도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늘 함께 하시며 지켜보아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보고 믿고 의지하며 담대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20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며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 보이더라도 십자가 보혈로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심을 알고 담대히 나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